왔습니다. 네. 음, 하늘 보여드릴게요. 하늘이 참 예쁘죠? 네. 이 날 좋은 날 저, 저희 엄마랑 <laughs> 저희 엄마랑 왔습니다. 네. 네, 여기 보이시는 분이 대표님. 저희 라성천사 초창기 단골 손님이셨어요. 네. 입구를 들어가면 고급스러운 이 느낌의 벽돌. 네, 실내 공간이 꽤 클래식하면서도 네, 세련되고 굉장히 넓어요. 네. 이렇게 여자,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예쁜 전신 거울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음, 제주 말차. 저 얼마 전에 제주도 갔다 왔었는데 여기서 제주 말차를 만나네요. 네. 저희 엄마가 사주신다고 지갑을 열었어요. 네, 저희 엄마가 주머니에 쌈짓돈을 꺼내셔서 케이크랑 막 음료 세 가지나 시켜서 다 사주신대요. <laughs> 저희 엄마 오늘 외출하셔서 화사하게. 는 이 층인데요.
아, 그거?
네. 고급집니다. 나무 또 바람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도심 속의 휴양지네요. 네. 저희 엄마 야외 자리를 <laughs> 잡으셔서 앉아 계세요. 크게 한 톡 쏘셨습니다. <laughs> 네, 수제로 만든 티라미수 케이크. 오, 라떼도 사이즈가 엄청 커요. 네. 그다음에 제주 말차 라떼.
음, 맛있겠다.
네. 아. <laughs> 카메라 요즘 완전 적응하셔가지고. <laughs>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음, 음, 부드럽고
아유, 달콤해요. 엄마 한번 먹어봐요. 음, 맛있다. 이건 라떼예요. 아, 보이시죠? 와. 네. 사이즈가 엄청 커요. 네. 대용량으로 주십니다. 음.
이 지금 이 게장이.
음. 네. 그냥 보기만 해도 이, 이 안에 봄, 봄이 있는 것 같아요. 꽃이 들어있는 그런. 네, 세 가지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보여요? 엄마 취향이에요.
<laughs> 이게 딸기, 이게 딸기 라떼?
딸기?
네.
아, 예.
어.
딸기 라떼가 너무 예쁘네요.
어, 직접 담그셨어요. 네. 음.
너무 예뻐서 못 먹겠네. <laughs>
엄마, 이렇게 하면 보이죠?
네. 네.
자, 어때?
너무 이쁩니다. 아우, 행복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짠!
짠.
어, 네.
아우, 음.
헉, 색깔 너무 예쁘죠?
아, 예, 예, 예.
엄마.
<laughs>
아우, 제가 또 이를 젖은 흘리고 올라가라고 허당, 허당이, <laughs> 허당기가 있어요.
네.
아유, 참. 딸기. 싱싱한 그 딸기의 신선함이 있는데 이렇게 한 모금 먹으면 우유 맛이 들어오면서 달콤한 자일로스의 그, 어, 딸기 우유 같은 그런 달콤함이 입안에 들어오는데요. 근데 천연이잖아요. 네. 딸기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더 프레시한 느낌, 그런 느낌이 드는 생딸기 라떼네요.
딸기.
네. 저 이렇게 맛을 표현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음식이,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도 라성천사를 하지만 저도 이제 돈가스 가격이 비싸지 않은데 칠천 원인데 두 덩이를 드리고, 그런데 또 재료를 냉동이나 싼 걸 쓰지 않아요.
네.
그거는 사실 오너의 마인드. 근데 대표님도 똑같이 어, 어디나 다 카페 메뉴가 있지만 레시피가 비슷하지만 어떤 재료를 쓰냐에 따라서 같은 레시피로 적용을 시켜도 맛이 품질이 완전 달라진다는 거죠.
음.
근데 사실은 질리지 않고 계속 장기전으로 가려고 하면 저는 그 정말 엄선된 재료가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. 치즈케이크 맛이 어떨까요?
너무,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
네.
음, 여보세요? 어디야? 또 친구 만나고.
예, 크림치즈 케이크?
크림치즈 케이크.
응. 어, <laughs> 나는 어디게?
입 안에서
나는 여기 삼 호선을 타고
입자가 되게 고운 느낌이 드는데요.
네.
먹었을 때.
원당이라는 데 왔어.
예.
이게 약간 눈 녹듯이 혀 안에서 치즈가 싹 녹는 치즈, 크림치즈 맛 써서 그런 건가요?
너 알아? 응. 어떻게 알아? <laughs> 바람 쐬러 나와서 어, 그냥 겸사겸사 왔어.
이 맛이?
너 오니까 넘어져. 오, 어, 오면서 그냥 아니 위니도 이런 데 좋아.
약간 살짝, 살짝 신맛 같은 게 같이 이렇게 딱 가미가 되니까
아, 신촌? 아, 어,
예.
물리지가 않겠어요.
그냥
예.
네, 입안에서.
아니 몰랐지.
진짜 같아요. <laughs> 여기 애기도 있어요. 안녕. 어, 어, 애기.
거기 또 있어? 아,
엄마인지 아빠인지 모르겠. 네, 외관이 이렇습니다. 화장실이 이렇게 두 개, 원, 투로 되어 있는데요. 망고, 로즈잎과 상쾌한 베르가못 오일을 블렌딩. 네. 행잉 가든. 베르가못 오일을 블렌딩했네요. 음.
라 떼떼라. 네, 스페인어로 찻주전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. 네. 지금 시간이 벌써 이렇게 열 시, 그다음에 또 밤 열 시 이렇게. 음. 네, 멀리 가기는 좀 그렇고 할 때, 어, 가까운 곳에 오셔서 가족들과 또 연인들끼리.
잘 나온다.
네.
뭐 하늘도 막 해파라서.
오늘은 이곳 원당역에 위치한 네, 카페 라떼떼라 아, 이곳에 방문해서요. 맛있는 차도 마시고 케이크도 먹고 또, 어, 저희 엄마와 함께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. 네. 네. 밖에 잠시 나와봤습니다. <laughs> 혼자 있으니까.